느헤미야 8장. 이스라엘 자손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을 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에 곧 남자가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으매 뭇 백성이 그 율법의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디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 스가랴와 므술람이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원하고 몸을 굽혀 얼굴에 땅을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께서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아리 마아세야와 글리다와 아라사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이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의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라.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러 너희가 가서 살찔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신 뒤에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 말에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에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에게 힘이 되리라 하고, 레위 사람도 모든 백성을 송축하며 이르기를 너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 들어줄 말을 밝힘 아니라. 그 이튿날 뭇 백성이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을 일곱 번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하기를 하였고, 또 일렀으되 모든 성읍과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산에 가서 감람나무 가지와 들감나무 가지와 화석류 나무 가지와 종려나무 가지와 기타 무성한 나무 가지를 가져다가 기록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 하니라 한지라.
백성이 이에 나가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혹은 지붕 위에 혹은 뜰 안에 혹은 하나님의 뜰 전에 혹은 숨은 광장에 혹은 에브라임 광장에 초막을 짓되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회중이 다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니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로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니라. 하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까지 날마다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으니라. 9장. 그달 스무 낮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날에 낮 4분의 1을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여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바냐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에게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시압과 세레뱌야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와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원하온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우리 주의 이름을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 뛰어남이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coughs> 보존하오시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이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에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앗에 주리라 하시더니 그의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의 의로우심이로다. 주께서 우리 조상이 애굽에서 고난받을 것을 감찰하시며 홍해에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적과 기사를 베푸사 바로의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나라 모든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이는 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 교만하게 행함을 아셨음이라. 주께서 오늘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또 주께서 우리 조상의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고 하사 그들이 바다 가운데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시는 자들의 들을 큰 물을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향한 길을 그들에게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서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부터 그들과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정직한 율법과 선한 율법 율례와 계명을 그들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그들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그들에게 명령하시고 그들이 굶주린 때에 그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들이 목마를 때에 그들에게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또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니 주께 주겠다고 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시게 말씀하셨사오나 그들이 우리 조상의 교만하고 목을 굳게 하여 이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주께서 그들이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패역하여 스스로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말씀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시기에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였나이다. 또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으로 나오게 한 신이라 하여 하나님을 크게 모독하였사오나 주께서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이 광야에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에게 떠나지 아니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갈 길을 비추게 하옵사오며 또 주의 선한 양을 자기 그들이 가르치며 주의 만나가 그들의 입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목마름에 인하여 그들에게 물을 주어 40년 동안 들에서 기르시되 부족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사오며 또 나라에서 나라들과 족속들이 그들에게 각각 주어 나누어 주심에 그들이 시혼의 땅 곧 헤브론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그 전에 그들이 열조에서 들어가서 차지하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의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이 그들의 손에 넘겨 임으로 행하게 하시매 그들이 견고한 성읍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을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며 배불리 먹고 살찌고 주의 풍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서 돌아오기를 권면하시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으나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시며 그들이 환난을 당하게 주께 부르실 때 주께서 하늘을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과 그들이 구원자 주어 그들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 악을 행하고 주께서 그들을 향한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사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은 주의 긍휼히 건져내시고 주의 다시 주의 율법을 족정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장하여 그 가운데서 삶을 얻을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그들이 규례를 범하여 고집을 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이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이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명을 들으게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들이 그 손에 넘기시고 그의 주의 큰 긍휼을 그들이 아주 멸하시지 아니함으로 버리지 아니하셨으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워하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들 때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의 공의로우시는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 진실하게 행하였습니다. 우리 왕들이 방백들로 제사장들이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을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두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시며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셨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이 열매를 먹고 그것을 아름다운 소산을 맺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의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 몸과 가축을 임으로 관할하오니 우리 곧 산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우어 기록하려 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나니라. 10장 그 임봉한 자들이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스디기야 스리가 아시아 엘메리아 바스로 바리가 말리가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브레손 아버난 다니엘 기느옷 바룩 므술람 야비야 미안미 마야시야 길레 스마야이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들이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헷다나의 자손 중 빈누이 맛길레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다 불리야 하난 미가드롭 하바사 실굴 세벨라 스바냐 호디야 디무 분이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를 곧 바로스 바핫 모앱 엘람 삿두 바니 분이 아가스 베베 아도니야 별게 아딘 아델 하기아스 입술 호디야 하숨 베세 하립 아디덧 로베 막바아스, 스므이, 헤스일, 스브엘, 사독, 얏두스, 블라다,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합숩, 할로헤스, 빌라, 소벡, 르홈, 합사나, 미아세야, 아히, 하난, 아난, 말룩, 히남, 바나이다. 그 남은 백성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 느디님 사람들과 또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사람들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와 그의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족속들을 따라 저주하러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율례를 지켜 행하니 우리 딸을 이 땅의 백성에게 주시지 아니하고 우리 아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을 내려보내지 아니하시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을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우리가 또 스스로 규례를 정하기를 해마다 각기 세겔의 3분의 1은 수납하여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쓰게 하되 곧 진설병과 항상 드리는 소제와 항상 드리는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할길에 쓸 것과 성물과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제와 우리 하나님의 전의 모든 일을 위하여 쓰게 하셨고 또 우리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백성의 죄를 뽑아 각기 종족대로 해마다 정한 시기에 나무를 우리 하나님의 전에 바쳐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사르게 하셨고 해마다 우리 토지 사물의 만물과 각종 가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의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또 우리 맏아들과 가축의 처음 난 것과 소와 양과 처음 난 것과 율법에 기록된 대로 우리 하나님의 전에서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에서 섬기는 제사장들을 주고 또 처음 익은 밀의 밀가루와 건호제물과 각종 가목과 열매와 새 포도주와 기름을 제사장들에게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 전에 여러 방에 두고 또 우리 3분의 11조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나니나 이 레위 사람들이 우리 모든 헌금의 3분의 11조를 받은 자이며 레위 사람들이 11조를 받을 때 아론 자손 제사장 한 사람이 함께 있을 것이요 레위 사람은 그 11조의 10분의 1을 가져다가 우리 하나님이 전 곳간의 여러 방에 두고 또 곧 이스라엘 자손과 레위 자손이 거제로 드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가져다가 성소의 그릇을 두는 골방 곧 섬기는 제사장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이 있는 골방에 둘 것이라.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